패스.
한명 안 보여.
됐다.
연탄이 왔다.
아!
에이, 연탄 좋아.
치즈 탱크, 치즈 탱크.
연탄 잘했다.
팀
지렸다.
작성해주세요.
아, 다섯 대 뭔가?
형 엔드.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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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Good D good D.
그렇지.
Good D 영원이 good D. 영훈이 나이스. 영호야 영호야 진짜 좋았어. 영화 잘했어. 길 막아 길 막아. 영화 잘했어. 영호야 길 막아.
아 좋아.
좋아 승철이.
어, 괜찮아, 괜찮아.
승철아 좋아.
좋아. 아잘 봤어 잘 봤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승철이 진짜 잘했어.
아, 승찬이 진짜 드리블이 너무 좋아졌어.
승철이 진짜 잘했어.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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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김정!
야, 영우야!
어 나이스.
영아! 영아!
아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박스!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영웅이 존나 지렸어.
시내로.
자, 자.
싸 종원이 싸 그렇지.
제발. 아, 너무 길다.
괜찮아 괜찮아 백해.
수비 빨리, 수비 빨리!
영화 올려 올리.
아 빨리 하면 안 돼.
가자 가자 가자.
뛰어! 뛰어!
아,
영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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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또 얼리 네가 드리블 했으면 안 된다니까. 쟤 드리블 계속 그렇게 한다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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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하고 있어. 너 때문에 다 벌려주고 있어. 수비할 때, 수비할 때 좀만 더 빨리 하고, 쟤네 빨리 넘어오니까.
아테네 팀, 메디케이 팀 선수단 작성해주세요.
아니야, 아니야, 그대로 와.
힘들어도 못 뛰겠으면 바로바로 손들어 바꿔달라 왜.
네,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끝까지 막아줘야 돼 속공을. 알겠지? 그냥 무조건 들어가.
승철아, 이거 아까도
우리 속공, 속공 먹히면 안 돼. 더 빨리 가져야 돼. 현명아, 좀만 나와줘요.
승철 파울 두 개다 상대.
현명아, 조금만.
명영 명영 이쪽으로.
운동 많이 하시죠.
아!
괜찮아.
아, 김지민 하나 못 넣었어.
두 개 못 났어 지금까지.
아, 김명이 오면 안 된다.
두 번째는
아 진짜.
아, 나이스!
야 수비 상대가 맨이야. 상대가 맨이야. 승철아 승철아. 승철 철 철이 어. 그렇지. 반대 반대 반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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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 더 빨리 뛰었어요.
저건 또 팔 안 부러졌나? 팔 걸렸는데. 왔다.
됐다. 연탄이 왔다. 그렇지.
아!
연탄이다 이제.
Good shot!
얘기해줘. 종호야 얘기해줘. 아름다워 아름다워 아름다워. 와. 내가 말한 거. 그렇지 승철이 좋아. 내가 말한 거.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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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승철아 내가 말한 거. 아 수비 좋다. 아, 수비 좋다. 아, 수비 좋다. 그렇지 수비 너무 좋다. 승철아.
다시 다시.
그렇지 좋아 승철이 너무 좋아.
왼쪽 둘 왼쪽 둘. 동원이 나와 동원이 나와 영훈이 나와 영훈이.
됐어 됐어.
나이스!
야 승철아. 승철아 너무 좋아 수비.
좋아, 좋아!
승철아 수비 너무 좋아.
떴다.
그렇지 연탄이 왔다.
아, 짧아, 짧아.
됐어 수비.
수비, 수비! 수비 빨리! 앞에서, 앞에서!
그렇지.
그렇지!
승철아. 그렇지.
왔다!
형 찬스. 좋아 들어갔다.
아! 안 해도, 안 해도 될 것 같아.
흐름 좋은데 끊을 필요 없어.
좋아 잘하고 있어. 얘기해줘. 영호 계속 얘기해줘.
수비 너무 좋아.
영훈이 버텨 버텨.
좋아 수비 좋아. And and and.
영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괜찮아 수비 좋아.
저거밖에 없어, 저거.
올라간다. 바로 올라간다.
맞다.
그렇지 연탄이 좋아.
맞다.
좋아 좋아.
아!
야 멋있어 야. 야 농구야 멋있다 야.
아 내가 아까 저렇게. 역시 역시 선출은 달라.
올라와 바꿔. 매치 바꿔 영호아.
영호 자리 주면 안 돼.
영호아 자리 주면 안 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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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그대로 가. 오케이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Good 수비 good 수비.
나이스.
영호아 영호아 자리 주면 안 돼.
체크 체크.
뭐야 아래 아래 아래.
파울.
아이 good shot good shot. 수비 잘했어.
승철이 수비 잘했어.
멤버 change member change.
승철아 파울 아끼지 마. 그냥 해.
야 민우야.
야 파울 많아 파울 많아.
아니야 아직 좀 기다려 기다려.
조금 바꿔줄까?
분위기 좋아 분위기 좋아.
지금 괜찮아 지금 괜찮아. 3쿼터 때 해도 돼 현명아. 현명아 3쿼터 때 가도 돼.
아니 아니 체력이 많이 떨어진 것 같아.
나, 나 들어가면 절 것 같아. <laughs> 긴장해.
지원 지원.
밖에서 보니까 더 긴장돼.
영호아 박스에 박스에.
박스 박스. 아 밀렸다.
Pushing pushing.
Nice! Nice!
영이 나이스.
와 너무 좋다.
야 상대 다음부터 팀 파울이야. 그것도 생각해.
팀 파울이면 팀 파울 이용해 팀 파울.
다음부터 다음부터
야 현명아 아직이야 아직.
한 명 아직.
다음부터
나이스!
좋아 야 스펙 좋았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너 이제 무너졌어 무너졌어.
0점 이제 맞았어.
아까 씨, 저렇게 없어야
수비가 잘하잖아.
좋아. 영화 자리 주지 마. 좋았어 겹쳤어.
아유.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천천히 밀어 밀어 밀어.
천천히 해도 돼. 13점 차인데.
연탄이 왔다 연탄이.
오! 벌써. 와! 와!
이거지.
승철아 너무 잘했어.
왜 저래?
승철아 너무 잘했어.
왜 저러는겨?
좀만 더 열심히 하자 수비.
타임 아니야? 타임?
좀만 더 해줘.
Referee time이야.
아, 마스크 찢어졌나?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영어.
영호아 영호아 무너지면 안 돼. 이 쿼터 가야 돼 그대로.
둘이 대화를 빨리 해줘야 돼. 승철아.
둘이서 같이 얘기해 계속.
파이팅이야 파이팅이야 잘하고 있어.
수비 하나, 수비 하나.
반대 7번 간다.
7번 간다 영화 잡아.
영호아 잡아.
Nice!
오케이 말렸다 야 말렸다 말렸다.
One shot, one shot, one shot.
원샷 가 원샷 가 원샷 가 원샷 가 원 원샷. 형 빨리 넘어가야 돼요.
저기 왔다. 찬스다. 찬스!
왔다 또 왔다.
아! 저기 존나 얼탄다. 저기 왜 이렇게 얼탄다. 수비 얼탄다.
파울 없이.
파울 있어.
아 파울 잘했어 김민영 잘했어.
파울 여유 있어, 여유 있어.
잘했어. 파울 더 해도 돼요. 파울
근데 상대가 지역 방어를 쓰다가 갑자기 맨으로 바꾸니까 혼돈이 됐네.
정신 못 차리겠어.
야 영화 영화 봐 영화 봐.
어, 정신 못
저희 파울 여유 있어요. 파울 여유 있어요. 파울 여유 있어.
있어!